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6장 48절로 51절 우리 함께 소리내서 합독하십니다. 시작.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라. 너희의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어도 죽었거니와 이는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니 사람으로 하여금 먹고 죽지 아니하게 하는 것이니라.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네, 오늘부터 고난주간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어제 저희들이 종려주일로 주일 예배 주님께 드리고 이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시고 난 다음에 일주일간 펼쳐지는 주님의 행적이 우리가 고난주간으로 섬기면서 그 모든 하시는 말씀과 또 행하시는 그 일들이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기 위한 예수님의 사역의 마지막 최종 정리였다, 그리고 강조였다 하는 것을 기억하게 됩니다. 어저께 예수님의 순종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면서 예수님의 3년 동안의 공생의 기간 동안 거의 모든 대부분의 시간들을 갈릴리 지방을 중심으로 해서 활동하시고 또 사람들을 만나시고 또 말씀을 전하시고 기적을 행하셨지만 누구도 환영하지 않는, 오히려 예수님을 적대시하고 또 예수님을 제거할 계획을 꾸미고 있는 예루살렘으로 가셔서 그곳에서 마지막 이제 일주일 동안 십자가에서 죽으시기 전까지 행하셨던 그 여정들, 우리가 과연 무엇을 보고 무엇을 깨닫고 또 무엇을 결단해야 될 것이냐 하는 것을 우리 일주일 동안 함께 묵상하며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만 예수님의 부활의 영광에 우리가 함께 참여하며 그 부활의 증인이 될 수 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이 갈릴리를 떠나서 예루살렘으로 가셔야 되는 그 이유를 말씀을 해주셨을 때도 그것이 고난받고 죽으시기 위한, 그래서 모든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한 뜻이다라는 사실을 말씀을 해주셔서도 그들이 깨닫지 못했다 그랬습니다. 알지 못했다 그랬습니다. 주님의 고난의 의미를 깨닫지 못하면 주님의 죽으심에 함께 할 수 없고 부활의 영광에도 함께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제자들은 예루살렘 속에 입성하시고 난 다음에 예수님이 체포되셨을 때, 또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을 때 주님의 고난에 함께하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의 그 역사 가운데서도 제자들이 아닌 마지막까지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했던 이들이 예수님의 부활의 영광을 가장 먼저 깨닫고 또 예수님이 또 그들에게 먼저 보여주셨습니다. 오늘 주님의 고난당하심 그리고 주님의 부활하심, 이 모든 일들이 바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크신 구원의 계획, 그리고 예수님은 그 구원의 계획에 전적으로 순종하시면서 그 역사를 이루신 거다. 왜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죽으셔야 했느냐? 왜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영원한 소망이 되셨느냐? 오늘 요한복음에서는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여기서 떡이라고 하는 번역을 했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이 먹는 양식이, 주양식이 모든 음식마다 그 밀가루를 구워서 낸 전병 같은, 그것을 떡이라고 하기도 그렇고 빵이라고 하기도 그렇고, 바로 그러한 음식을 주양식으로 모든 음식, 우리가 마치 밥을 먹듯이 그것을 떼어 먹으면서 다른 음식을 먹게 됩니다. 예수님은 내가 곧 양식이다. 너희의 양식이다. 이 말은 무슨 얘기냐면, 다른 말로 말하면 양식은 생명이라는 거거든요.
이 요한복음 6장을 보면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시면서 5,000명을 먹이시고도 12강정이가 남는 이런 놀라운 기적을 행하셨는데, 그 기적을 보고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우리를 구원하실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몰랐습니다. 깨닫지 못했습니다. 단지 놀라운 능력을 행하시는 선지자다. 그래서 예수님을 임금님으로, 왕으로 삼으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묻습니다. 당신을 믿게 하는 표적이 무엇이냐? 당신이 무엇을 보여줄 수 있느냐? 계속해서 예수님에게 더 큰 능력, 더 큰 표적을 보기만을 원했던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해주신 말씀이 뭐냐면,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 생명을 주는 떡이 있는데 그것은 모세가 주는 것과 다르다. 오늘 말씀에도 보면은 우리 49절에 그런 말씀이 기록이 되었습니다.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어도 죽었거니와 이는 하늘에서 내려오는 떡이니 사람으로 하여금 먹고 죽지 아니하게 하는 것이니라. 이스라엘의 조상들인 히브리인들이 광야에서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까지 매일 아침 하나님이 내려주셨던 그 만나, 그 만나를 먹었지만, 그래서 일용할 양식으로 삼았지만, 그러나 그들은 다 죽었다는 겁니다. 광야에서 죽었다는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생명의 떡이 되시고 그 떡을 먹는 자, 하늘에서 내려온 만나를 먹는, 만나가 아닌 예수님이 주시는, 예수님이 스스로 떡이 되시는 그 떡을 먹으면 죽지 아니한다. 영원한 생명을 누릴 수 있다. 바로 이것은 구원을 말하는 거예요. 영혼의 구원을 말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그 떡을 항상 우리에게 주십시오, 이렇게 요구를 했지만 예수님은 그 떡은 하늘에서 매일 아침 내려오는 만나와 같은 게 아니고 내가, 예수님 당신이, 내가 내 자신이 바로 생명의 떡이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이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가 있는 것이고 그 생명을 누릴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기 전날, 체포되시기 전날 마지막 제자들과 만찬을 하면서 떡을 나누어 주시면서 이것을 먹으라. 이는 내 살이니 내 몸이니 이것을 먹으면 또 그 잔을 따라주시면서 잔에 포도주를 따라주시면서 이것을 마시라. 이것은 내 피니 이것을 먹으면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 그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우리가 성찬식을 하면서 바로 그런 예수님이 해주셨던 말씀을 다시 한번 우리가 다시 마음에 새기고 고백하면서 십자가에서 당신의 모든 것을 온몸 모든 피를 다 뿌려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 것을 우리가 믿고 고백하면서 우리가 성찬식을 하면서 마치 생명의 떡이시고 생명의 양식인 주님을 먹고 마시는 그런 우리가 예식을 통해서 믿음을 고백하고 주님의 약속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는 것이 바로 그 이유인 것입니다. 과거 로마의 왕은 헤롯은 이러한 기독교인들의 전통과 또 의식을 곡해해서 기독교인들은 야만인들이다, 사람을 먹는 식인종들이다, 그래서 다 죽여야 된다. 그렇게 혐오감을 갖게 해서 또 기독교인들을 박해하고 죽이는 그런 구실로 삼게 됐습니다. 이것은 너무나도 어리석은 또 행동이고 그런 해석이죠. 우리가 예수님을 먹고 마신다라고 하는 것은 이런 식인종과 같은 이런 야만적인 행동이 아니라 바로 예수님이 주시는 그 생명, 구원의 은혜를 깨닫고 이해하기 위한 주님의 또 다른 의미를 담으신 말씀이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 떡은 우리가 생명과도 같기 때문에 반드시 깨달아야 되고 모두가 먹어야 되고 그리고 그 생명의 힘으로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혹 어떤 사람들은 신앙생활을 하고 예수를 믿으면서도 바로 이 생명의 떡을 먹기 위해서 우리가 주님을 소망하고 또 교회에 와서 말씀을 듣고 그리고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 가운데 뿌리를 내리고 살아가야 되는 것인데, 왜? 이 말씀이 곧 또 생명이기 때문에. 그런데 여기에는 관심이 없어요. 다른 것에만 관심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가 음식을 먹지 아니하면 금방 시장기를 느끼고 배가 고프고, 그것이 정상 아니겠습니까? 그게 건강한 몸인데 몸에 병이 생기면 제일 먼저 입맛이 떨어지고 음식이 거부가 돼요. 음식을 먹어도 소화가 다 되지 않고, 이건 뭐냐면 내 몸에 병이 생겼다는 거예요. 문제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정말 우리가 영적으로 건강하면 항상 하나님 말씀에 대한 갈급함과 그리고 그것에 대한 굶주림의 마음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그 말씀이 맛이 있어야 돼요. 영혼의 꼴이 되어야 되고 양식이 되어야 돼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영혼의 떡인 말씀을 받지 아니하면서도 배고프지 아니하고 굶주리지 않는다. 이건 뭐냐? 건강하지 못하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고난주간을 지나면서 다시 한번 하늘에서 내려온 과거 만나보다도 더 완벽하신, 더 크신 하나님의 사랑을 담은 생명의 떡으로 이 땅에 오신, 그리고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 그 주님의 크신 은혜, 십자가의 은혜, 그 생명의 살과 떡을 우리가 먹고 마심으로 주님의 영원한 생명에 들어갈 수 있는 이 귀한 고백을 마음에 새기면서 이번 한 주간도 우리가 주님을 소망하며 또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며 나아가는 그런 한 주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51절을 저와 함께 합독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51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라 살이니라 살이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들어오셔서 많은 사람들의 호산나 호산나는 환영을 받으며 예루살렘에서의 그 하루가 시작이 되었지만 결국 예수님이 걸어가시는 모든 여정은 십자가를 향하신 길이었고 우리를 위해서 당신의 생명을 내어주시기 위한 과정이었음을 저희들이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고난주간의 첫째 날 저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생명의 떡으로 오신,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당신의 모든 것을 내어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 그것을 깨닫지 못하면 주님의 생명 부활의 영광에도 참여할 수 없다는 것을 우리가 마음속에 다짐하면서 오늘 이 말씀 가운데 함께하고 기도하는 모든 분들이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을 먹고 마심으로 인하여 그분의 생명에 들어갈 수 있는 귀한 은혜를 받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 아침에 교회 나와서 기도하는 성도들, 또 말씀을 영상으로 듣고 기도하는 모든 성도들, 가정과 영육의 강건함과 자손들과 행하는 일들 가운데 하나님의 큰 은혜와 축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코로나 바이러스로부터도 보호하시고 지켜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실 주님을 찬송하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